여러분들은 어릴 적에 장래희망 혹은 꿈이라는 칸에 뭐라고 적으셨나요? 외교관? 가수? 회사 씨이오? 운동선수나 프로게이머? 그러면 지금의 여러분은 어릴 적 여러분이 꿈꾸던 나의 모습과 같은 모습이신가요? 어떤 분은 엄청난 노력으로 꿈을 이미 이루셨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꿈을 향해 한 발짝 한 발짝 걸어나가시는 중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나름의 이유로 꿈을 이루지 못하거나 중간에 꿈이 바뀌셨을 수도 있죠. 하지만 분명한 것 하나는 우리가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했던 모든 순간은 성공 여부를 떠나 그 자체만으로도 아름답고 고결하다는 겁니다. 꿈을 이룬 사람들을 보며 동경하고 언젠가 같은 위치에 나란히 서 있을 그날을 그리며 설레는 기분을 안고 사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늙지 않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월 십일 저는 꿈과 관련된 인상적인 사건 두 개를 마주했습니다. 하나는 한국 영화계의 길이 남을 큰 업적을 쌓은 봉준호 감독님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총 사관왕을 받은 소식과 나머지 하나는 영화관에서 작은 아씨들을 본 순간입니다. 특히 봉준호 감독님이 수상소감으로 자신이 영화 공부를 할 때 가장 큰 영감을 주었던 마틴 스콜세지 감독을 언급하며 꿈을 이룬 영예를 돌리는 장면이 저에겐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그 어렸을 때 제가 항상 가슴에 새겼던 말이 있었는데 영화 공부할 때 에, 가장 개인적인 것이 가장 창의적인 것이다. 에, 그 말을 하셨던 분이 누구였냐면 제 책에서 읽은 거였지만 예. 그 말은 예, <laughs> that quote was from uh, our great Martin Scorsese. So. <laughs>
저도 한국 영화계가 더욱더 건강하게 성장하길 바라는 한 사람으로서 왠지 모를 카타르시스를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이런 제 마음을 알기라도 한 듯 영화 작은 아씨들은 저에게 이런 메시지를 던져주는 듯 했죠. 꿈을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존중받을 필요가 있어. 남들의 시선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 누구도 네가 꿈꾸는 걸 방해할 권리는 없어. 라고 말이죠. 너무나도 벅차고 찬란했던 영화였어서 그럴까요? 서론이 길었습니다. 저는 예고편에 나온 내용이나 아주 기본적인 부분의 내용만 언급하겠지만 혹여나 영화에 대한 그 어떠한 정보도 스포일러가 되는 걸 원치 않으시는 분은 영화를 보고 난 다음 저의 영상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화 그레타 거윅 감독의 작은 아씨들 가이드 리뷰 바로 시작하기 전에
Just all a woman is fit for. I'm so sick of it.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셨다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내전이 일어나고 있던 십구 세기, 당시의 여성들은 인권이 그리 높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여성이 사회적으로 자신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온갖 괄시와 시선을 견뎌내며 어쩔 수 없이 현실과 일정 부분 타협해야만 했거나
It's short and spicy. And if the main character is a girl, make sure she's married by the end.
혹은 능력 있는 남자와의 혼인을 통한 트로피 와이프가 되는 방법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했죠.
No one makes their own way, least of all a woman. You'll need to marry well.
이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전쟁터에 나간 아버지를 기다리면서 꿈을 키워나가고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는 마치 가문의 네 자매가 있었는데요. 이 네 자매는 각각 너무나도 다른 개성을 가졌기에 조금은 가난해도 언제나 해맑고 시끌벅적하게 그리고 재밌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렇기에 각각의 꿈도 너무나도 달랐죠. 우선 배우를 꿈꾸는 첫째 메그는 집에 어른이 없을 때는 동생들을 돌봐야 한다는 생각에서 그런지 다소 엄격한 듯 하지만 속마음은 누구보다 사랑스럽고 여린 마음을 가진 인물이고요. 그리고 작가를 꿈꾸는 둘째 조는 네 자매 중에 개성이나 독립심이 가장 강한 인물로 때때로는 그런 말과 행동들 때문에 주변인들을 놀래키거나 누군가를 상처 입히기도 하지만 그런 그녀가 결코 나쁜 뜻으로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을 모두가 알고 있죠. 다음은 피아노 치는 것과 가족들과 함께 있는 시간을 가장 좋아하는 천사 같은 심성의 셋째 베스인데요. 베스는 내성적이면서 동정심이 많은 성격 탓에 모든 말이나 행동들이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는 습관으로 나오는 인물인데요. 그렇기에 누구와도 다투지 않고 가족들의 사랑을 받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가를 꿈꾸는 넷째 에이미. 에이미는 그림 그리는 것을 제일 좋아하지만 감정적이고 매사에 제멋대로인 성격 탓에 둘째인 조와 자주 싸우기도 하는데요. 돈과 권력에 대한 욕심이 다소 있지만 서서히 감정이나 생각이 어른스러워지는 사랑스러운 인물입니다. 이렇게 각각의 개성만큼이나 꿈도 달랐던 그녀들의 이웃집에는 부유한 로렌스 가문의 제임스라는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는데요. 어떤 이유로 그의 손자 로리가 할아버지의 제임스의 집에서 살게 되고 첫째 메그와 함께 무도회에 갔던 조가 로리와 친해지게 되면서 다른, 다른 자매들도 자연스레 로리와 관계를 맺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조를 향한 로리의 마음이 커지고 로리는 결국 조에게 청혼을 하지만
I have loved you ever since I've known you, Joe.
Teddy,
I couldn't help it.
it would be a disaster if we married, okay?
It wouldn't be a disaster.
We'd be miserable.
Joe, we would be a perfect.
I
과연 조와 로리의 오랜 사랑은 이루어질까요? 그리고 이 천방지축 네 자매의 꿈도 모두 이루어지는 날이 올까요? 아기자기하고 사랑스러운 네 자매의 꿈과 사랑을 그린 한편의 고전 명화 같은 작품, 그레타 거윅 감독의 작은 아씨들입니다.
I'm working on a novel. It is a story of my life and my sisters.
영화 작은 아씨들을 보면 우선 캐스팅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헐리우드에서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연기력으로 인정받으며 권위 있는 시상식에 항상 노미네이트되는 배우들이 총출동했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엠마 왓슨, 시얼샤 로넌, 플로렌스 퓨, 엘리자 스캔런에 이어 티모시 샬라메와 같이 매력적이고 연기력 또한 훌륭한 배우들이 등장합니다. 그렇기에 두 시간 십오 분이라는 런닝타임 내내 펼쳐지는 아름다운 미장센이 가득한 장면들과 한데 어우러지면서 우리의 눈을 황홀하게 만들어줍니다. 그와 동시에 크리스 쿠퍼, 로라 던, 메릴 스트립과 같은 중년의 배우들이 베테랑다운 연기력으로 극의 적재적소에 등장하면서 작품의 완성도를 더해주니 관객들로 하여금 작품을 보는 내내 감동적인 영화와 아름다운 명화 두 개를 동시에 보는 듯한 기분을 선사해줍니다.
또한 이 영화 굉장히 잘 만든 페미니즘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잘 못 만든 영화는 노골적이고 불필요한 장면이나 대사들로 하여금 관객들을 훈계하고 설교하는 데 집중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반면 영리한 영화 작은 아씨들은 섬세한 감정을 연출하는 데 뛰어난 여성 감독인 그레타 거윅 감독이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네 명의 주연 배우가 모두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뭇 남성을 악으로 설정하고 깎아내리려는 설정이 아닌 주체적인 여성의 모습과 꿈과 사랑 모두 자신의 노력과 선택을 통해 쟁취해내려는 삶을 그려냅니다. 그렇기에 고전 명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 비단 여성뿐만이 아닌 오늘날을 살아가는 모든 현대인들에게 잔잔하면서도 큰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것이죠. 끝으로 작품을 보는 내내 들었던 한 가지 생각이 있었는데요. 바로 최근에 개봉한 타오르는 여인의 초상과도 궤를 같이 한다는 느낌입니다. 시대극이라는 설정부터 꿈을 꾸는 것조차 억압받던 시기 속에 여성들의 삶을 그린다는 점, 그리고 그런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도 꿈과 사랑을 쟁취하려고 노력하는 주체적인 여성의 삶의 모습을 그린다는 점이 저는 굉장히 많이 겹쳐 보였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두 작품 모두 너무나도 아름답고 좋은 작품들이었다는 점까지도요. 이렇게 말했으니 결과는 바로 이겁니다. 이 영화 무조건 보시라는 겁니다. 백삼십오 분이 비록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작품을 보는 내내 아름답고 매력적이면서 저마다의 개성이 뚜렷한 배우들이 아름다운 배경, 완벽한 미장센과 연출 속에서 뛰어노는 장면만 하더라도 티켓값이 전혀 아깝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전 명작을 현대인들에게 낯설지 않게끔 재해석한 부분들이 꽤나 흥미롭고 친근하기까지 했으니 말이죠. 네, 오늘은 그레타 거윅 감독의 작은 아씨들에 대한 가이드 리뷰를 준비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번에 더욱 좋은 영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